너네 둘이 무슨 그림 그렸어?
해리포터.
<laughs> 이제 3, 2, 1 하면 보여줘. 알겠지?
응.
3, 2, 1.
얘는 해리포터.
너무 잘 그렸다. 자세히 보니까.
얘는 여자. 얘 다 친구야.
친구야?
어. 해리포터, 헤르미온니,
언니.
론.
<laughs>
<laughs> 내가 이름 한국말로 정했어.
알았어. 알겠습니다.
<laughs> 오빠 차례.
<gasps> 엄청 잘 그렸다. 엄마 좀 자세히 좀 볼게. 약간 조금 얼굴. <laughs>
왜?
눈이 무서워.
아니.
오, 비슷해, 비슷해. 비슷해, 다시.
맞아.
이거냐, 이거냐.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. 이 그림의 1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
엄마 빨리.
온유.
야호!